안녕하십니까. 해얼TV 정상호입니다. 1211년 징기스칸이 금정벌을 시작한 지 5년 만에 몽골로 돌아왔습니다. 금정벌이 시간이 오래 걸릴 뿐 큰 문제가 없다고 본 것이죠. 비록 아직 금을 완전히 복속시키진 못했지만 5년 동안의 원정은 징기스칸에게 의미가 있었습니다. 갓 통일된 몽골 고원의 백성들이 몽골 울루스라는 공통의식을 확실히 갖게 된 것이죠. 또 금의 선진기술을 도입하고 자체 기술 개량을 통해 투석기 등 전쟁 기술이 향상되고 인구가 밀집한 정주 문명의 성곽도시를 다루는 방법을 익히게 된 것입니다. 훗날 세계 정복에 큰 도움이 되죠. 그러나 지금 우리의 관점에서는 징기스칸의 금 정벌의 의미를 다른 곳에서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징기스칸의 몽골이 중국을 완전 정복하기까지 68년이란 긴 세월이 걸렸습니다. 아들 어거데이칸이 금을 병합하고 손자 쿠빌라이칸이 원나라가 남송을 정벌함으로써 완성됐죠. 그러나 여기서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금이나 원을 지금의 중국과 한 줄기로 100% 고유 역사로 봐야 할 것이냐 하는 것이죠. 말하자면 부여나 고구려, 백제, 신라, 발해, 고려, 조선은 의심의 여지 없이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여러 차례 다른 민족의 지배를 받아 우리와 다르죠. 리얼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과거 우리가 일본의 지배를 받았잖아요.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한민족의 인구 비중과 영향력이 커져 일본 사람들이 완전 한국화되었다고 가정해보죠. 이 경우 한국을 지배하기 전에 일본 고대사까지 한국의 역사로 봐야 할까요? 다른 예로 인디언의 고대사를 미국 역사로 볼 것이냐, 이런 차원의 질문이죠. 이런 문제는 비교적 여러 민족이 섞이지 않은 우리 역사에서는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죠. 그러나 역사 해석에서 매우 민감할 수 있는 사항이죠. 보통 어느 나라든 자신들을 다른 나라보다 우월한 존재로 설정합니다. 고대 이집트도 자신들을 케미, 검붉은 땅에 사는 사람들이라 하며 자부심을 가졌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중국은 중화, 가운데서 빛난다라며 어깨에 힘주는 정도가 유달리 심하고 오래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오히려 여러 차례 오랑캐인 북방 이민족들에게 굴복당했습니다. 한초전에서 유방이 초패왕 항우를 물리치고 기원전 202년 한나라를 건국하죠. 지금 중국의 주류를 이루는 한족은 진과 한대에 사실상 정체성이 형성됐는데요. 한족, 한문이란 말들도 한나라에서 비롯된 거죠. 중국 사람들이 즐겨 사용하는 말 가운데 천하라는 말이 있는데 유방이 새로 천하의 주인이 되었으니까 얼마나 기세가 등등했겠습니까? 건국한 지 2년 만에 40만 대군을 몰아 친히 흉노 정벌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흉노의 거지 후퇴에 속아 추격하다가 백등산에서 묵돌 선우에게 포위당해 항복하죠. 흉노의 동생이 되겠다고 맹세하고 공주와 막대한 물자를 바치죠.
한 고조가 죽자 아들이 어리고 유약해 어머니 여태후가 섭정하는데 묵돌선우가 편지를 보내옵니다. 당신은 과부, 나는 호랍이다. 함께 만나 즐겨보자. 성희롱이죠. 여태후는 사마천이 사기에서 역대 황제의 전기를 기록하는 본기에 포함시킬 만큼 능력 있고 한 성깔하던 여장부였습니다. 중국 역사에서 3대 악녀로 불리는데요. 치욕을 못 참고 부들부들하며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하죠. 장수들이 당장 흉노를 정벌해 본때를 보여주자며 목소리를 높이죠. 그때 중랑장 계포가 나섭니다. 전쟁 불사를 외치는 자들이 목을 쳐야 한다며 흉노와의 전쟁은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죠. 계포의 주장에 회의장은 갑분싸해집니다. 결국 여태후도 계포의 주장을 받아들이고요. 그런 능욕 편지를 받고도 어쩌지 못했던 거죠. 진시황이 만리장성을 쌓고 한나라가 이웃나라를 오랑캐라 비웃었지만 그만큼 당시에는 북방 유목민족의 힘이 중원 한족을 압도했던 거죠. 사실 관광객들이 감탄하며 보는 만리장성만 해도 그렇습니다. 힘이 충분하다면 나가서 쓸어버리면 되지 뭐하러 힘들게 장성을 쌓았겠습니까? 진나라대에 이르러 비로소 겨우 자신을 지킬 수 있을 만한 힘이 생긴 거에 불과했던 거죠. 그럼에도 우리가 이런 역사의 뒷면을 잘 모르는 것은 이유가 있죠. 역사 기록자는 한족이니까 자신들이 빛나도록 포장한 것이죠. 고구려도 수백 년 만에 중원을 통일한 수당과 동아시아의 패권을 겨뤘습니다. 거란과 고구려의 구성원이던 여진은 화북을 차지했죠. 선비족과 몽골, 여진의 후예인 만주족은 중원 전체를 지배했고요. 지금 중국은 전체 인구의 92%가 한족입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은 한족의 나라고요. 그러나 역사적으로 주, 진, 한, 송, 명은 한족 왕조고 수, 당, 요, 금, 원, 청은 이민족 왕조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중국의 역대 왕조 중 절반이 한족을 정복한 북방 유목민의 나라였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중국을 정복한 여러 북방민족 가운데 몽골이 특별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 같은 중국 정복이라도 그 내용과 파급 효과가 다른 유목민들과 전혀 다르거든요. 이런 차별성이 동아시아 역사와 세계사에 큰 영향을 미쳤던 거죠. 이런 점을 꿰뚫어봐야 비로소 중화 사상으로 덧칠되어 가려져 있는 동아시아 역사의 진실을 들춰볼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중국 역사를 분해해서 보자는 것입니다. 지금의 중국과 과거 중원 땅을 지배했던 세력들을 그 관계를 따져서 구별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 우리는 중국의 원이나 명에 눌려 지냈다. 그러면서 무의식 중에 과거의 중국을 지금의 중국과 동일시하죠. 그러나 명은 확실히 중국이지만 원은 중국 땅에 있었을 뿐 중국이 아니라 몽골이죠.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그냥 중국으로 퉁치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하다 보면 조선 500년을 통해 형성된 중국 이미지를 바로잡고 중국의 역사 왜곡이나 소수민족 문제 등에 대응할 수 있는 틀이 마련되는 거죠. 나아가서 한반도와 중국 관련 문제들을 전략적 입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시야와 논리도 구축되고요. 이런 관점에서 해얼은 동아시아 역사를 전반적으로 재해석해야 된다는 입장인데요. 아무튼 문제는 몽골의 중국 정벌이 다른 유목민의 경우와 무엇이 다르냐 하는 것인데요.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면 몽골만이 지금까지 자신들의 정체성과 나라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이 러시아 원정에 실패했고 히틀러도 마찬가지였죠. 오직 징기스칸과 몽골만이 성공했던 거죠. 마찬가지로 중국을 정복한 세력들 모두 중국에 흡수되고 몽골만이 자신들을 지킨 것이죠. 선비와 거란은 한족화된 지 오래입니다. 만주족은 서류상으로 1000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 언어와 정신을 잃어버려 사실상 사라진 상태죠. 청의 마지막 황제 푸이가 만주어를 몰라 중국어를 썼을 정도니까요. 몽골 제국 시절 징기스칸의 황금 씨족은 한족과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몽골족이나 또는 친족으로 여겨지던 위구르, 투르크, 고려 사람들과만 결혼할 수 있었죠. 물론 선비나 만주족도 중국을 지배할 때 자신들의 고유 문화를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지속성이 약했죠. 또 중원을 자신들과 동일시하고 흉내내며 주변을 오랑캐 취급했죠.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 못하듯이 오랑캐 시절을 잊고 중화사상에 물들어 버렸던 거죠. 그러나 몽골은 달랐습니다. 중국 땅의 원나라는 중원의 지배자인 동시에 전 세계 몽골 울루스의 하나였죠. 쉽게 말해 중원에서는 황제지만 전체 몽골 제국 안에서는 한 울루스의 칸, 맏형, 종가의 위치였던 것입니다. 중국을 지배하면서도 이렇게 고유의 가치를 유지하고 외부의 다양성을 인정하다 보니 수직적 질서를 기본으로 하는 중화사상의 우물에 빠지지 않고 한족화가 되지 않은 것이죠. 지금 중국은 징기스칸도 중국 사람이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중국의 영토 논리라면 과거 몽골 제국의 유라시아 영역 모두가 중국 땅, 중국 영향권이었다고 주장할 수 있는 거죠. 그 점에서 지금 몽골이 비록 내륙에 갇혀 외로운 처지지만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세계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한반도에도 마찬가지죠. 만약 몽골이 없다면 중국과 러시아 둘만 있죠. 두 거인이 한반도를 짓누르는 형국이잖아요. 갑갑한 거죠.
그래도 가운데 몽골이 버티고 있어 유럽처럼 균형과 협력을 통한 다원적인 동아시아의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전략적으로 몽골은 쐐기이자 완충지역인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 징기스칸을 만나는 것도 좋지만 이런 급소를 재발견할 때 비로소 미래를 창의적으로 개척할 수 있는 열쇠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거죠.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